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이죠. 자, 오늘은 1월 22일 현재 시간은 11시 1분이고요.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말이죠, 여러분들. 잠시 타임, 잠시만요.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킨 이유는 시청자분한테 이렇게 로이엘 윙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일단 지원해주신 우리 머떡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이렇게 로이엘 윙을 선물로 받아가지고 이 로이엘 윙을 받았다는 거 무엇을 의미하느냐, 민크스가 드디어 여러분 기쁨의 로이엘 풀셋을 맞췄어요. 정말이지 너무 좋아요. 기쁨의 로이엘 풀세트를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을 했는데, 자, 일단 이걸 기쁨의 로이엘 윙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로이엘 윙의 스탯부터 한번 볼게요. 자, 행운 50에 힘 플러스 1, 컨트롤 플러스 1, 뭐 TI 60, 경험치 60, 전기저항 30, 거시기 별거 없습니다. 뭐 아무튼 별거 없는 그런 스탯인데, 기쁨의 로이엘의 여러분들 핵심은 무엇이냐. 대부분 이제 세트 아이템들은 말이죠, 크라운, 마스크, 머플러, 윙, 이렇게 네 가지 아이템으로 여러분 구성이 돼 있어요. 대부분 뭐 셀리온, 엘리아데, 노아스, 뭐 거시기들 뭐 이렇게 전부 대부분의 아이템들이 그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로이엘도 마찬가지거든요. 근데 이제 로이엘 같은 경우에 이 네 가지 모든 아이템이 SS 등급 레전더리 아이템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되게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 그 뭐냐 크라운, 마스크, 머플러 세트를 입혔었는데, 솔직히 그거에서는 전혀 뭐 다른 점을 못 느꼈어요. 세트 효과가 거기서 거기더라고요. 그럼 제가 이번엔 기쁨의 로이엘 윙까지 맞췄을 땐 어떨지, 이래도 똑같다. 그럼 테런은 도대체 이걸 왜 SS로 만든 건지 이유를 빨리 그 홈페이지에 올리시기 바래요. SS 전부 레전더리로 이렇게 그냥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야지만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놓고서는 <clears throat> 세트 효과 <coughs> 맞아요, 아니에요? 자, 봅시다. 그러면 바로 여러분들 기쁨의 로이엘 윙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다른 점, 기쁨의 로이엘 그 윙, 로이엘 윙과 기쁨의 로이엘 윙의 다른 점은 이제 컨트롤이 일단 붙고요. 행운이 100이 됐어요. 그리고 뭐 분노분지 똑같고, 뭐 경험치 차이랑 TR 차이가 좀 있겠죠. 전기저항 모래있고 분노 공격 회피 똑같고, 뭐 나머지 뭐 조금씩 수치가 올라갔겠지만 뭐 쓸데 없는 거고. 자, 그럼 바로 여러분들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가버려! 좋습니다. 기쁨을 관장하는 정령 로이엘의 힘이 깃든 전설의 윙이라고 하고요. 뭐 기쁨의 로이엘 아이템들과 함께 장착하게 되면 이제 강력한 세트 추가가, 그렇지, 강력한 세트 추가 이런 거 기대한 거라고. 그래, 바로 이거잖아. 어? 바로 이거잖아요. 응? 다들 스크린샷 한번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강력한 추가 기능이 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아스를 먼저 보면서, 노아스가 제가 풀세트가 있거든요, 윙까지. 어? 여기 죄송합니다. 저희 엄마예요. 저희 엄마 웃음소리가 좀 호탕해서 좀 <laughs> 죄송합니다. 예. 예, 방금 그 웃음소리 저희 어머님입니다. 죄송합니다. 예. 아유, 뭘 저렇게 재밌게 보고 계시지. 예, 제가 끝나고 꼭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자, 아유. 자, 일단 노아스 세트, 여러분들 세트 효과 한번 보게 되면, 자, TR 30%, 자, 경험치 110%, 최속 1에 가속이 경험치 50, TR 50% 붙어 있고요. 자, 좋습니다. 그럼 요번에는, 자, 기쁨의 로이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 2, 1, 수루룩 뿅! 야, 일단 윙은 진짜 이쁘다. 야, 윙은 진짜 개 이쁘게 만들어놨네? 야, 윙 생긴 거 봐. 아, 근데 여러분들 그냥 일단 핵심 포인트인 추가 스탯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볼 때 거기서 거기에요. 정확하게 내 기억이 안 나서 모르겠는데, 야, 근데 윙 왜 이렇게 이뻐? 뭐야 이거? 야, 윙 생긴 거 봐. 야, 윙 봐봐. 개 이쁘다. 오메야. 퍼덕퍼덕. 요즘에 테런 윙들이 다들 좀 퍼덕거리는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게 처음에는 뭔가 좀 되게 이상하다 생각했는데 요즘에 이런 윙들이 많이 나오니까 가만히 있는 윙들 보면 뭔가 좀 그게 뭔가 난 어색하더라고. 요새 이런 애들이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풀세트 디자인 자체는 세트 아이템 중에서 진짜 이쁜 편인 것 같아요. 약간 좀, 응? 되게 화사해.
되게 화사하네요. 자, 일단은 세트, 솔직히 세트 효과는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 이름, 아, 놓았어. 솔직히 세트 효과 같은 경우에는 똑같아요, 얘네랑. 아, 자꾸 엄마가 노래만 끄면 웃네요. 예, 죄송해요. 예. 예, 세트 추가 기능은 여러분 거기서 거기네요. 예, 세트 추가 기능은 거기서 거기고. 빅보간지 보여달라고. 아, 역시 여러분들 윙은 여러분들 누가 뭐래도 역시 여러분들, 빅보 아니겠습니까? 와, 기가 막혀버린다. 역시 남자는 등판이에요. 그냥 윙 이쁜 거 좀 막 그냥 가운데 그냥 뭐 루비인가 저거? 무슨 무슨 그냥 빨간 거 그냥 새빨간 거 그냥 착 그냥 해가지고 그냥. 야, 근데 내 생각에는 요 루비 같이 생긴 이걸 좀 입체적으로 만들어줬어야. 이게 뭐냐, 이게 뭡니까? 무슨 좀 입체적으로 만들어놔야지. 이거 무슨 플라스틱 같이 생겨가지고. 에이, 이건 조금 mistake죠. 예. 이건 조금 mistake였어요. 자, 일단 여러분들 기쁨의 로이엘 풀세트가요. 근데 솔직히 아예 세트 추가 기능이 제대로 붙지 않았다고 해서 무시할 수가 없는 게 뭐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이제 연금들의 스탯이 일반적인 애들보다 좀 좋은 편이라서 아마 스탯을 띄우기에는 확실히 편할 거야. 그럼 어떻게 해봐야겠어? 직접 뛰어봐야죠. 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뭘로 뛰어볼까? 요즘에 손오공 좀 안 썼는데 손오공 한번 가볼까요? 자, 일단 이거 풀세트를 착용을 해주고요. 자, 주얼리 아이템에다가 라파엘, 심볼, 컨트롤 붙일게요. 컨트롤이 좀 많이 낮으니까 컨트롤 붙여주고 세트 능력치 보여드렸고요. 자, 여러분 추천과 지찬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Divine, 골드스타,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손오공도 스페셜 아이템 하나 만들어줄만 했는데, 내가 볼 때는 얘 머리에 있는 이 링 있죠? 지금 이거 때문에 안 보이는데, 요 머리에 보면은 이 친구 얘 왜 없어졌어? 뭐야? 얘 왜 없어졌어? 이 노래 저작권 아니에요. 얘 링 없어졌네? 이거 링 없어진 거 여러분 알고 있었어? 여의봉 스페셜 아이템 아닙니다, 여러분들. 여의봉 등템이에요, 등템, 여러분. 야, 이거 머리 그거 없어졌어. 언제 없앴어? 없앴네? 자, 일단 알겠습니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스텝 빨리 뛰어볼게요. 베스타? 베스타 한번 가볼까? 고대령 가자. 고대령 가고. 에? 스탯 보소? 뭐야, 이 스탯. 야, 이거야 야무지네. 이거 야무졌죠, 여러분들? 저거 이름이 뭡니까? 고대룡 장갑이 이제 스탯이, 아, 잠깐만요. 이거 이래버리면은 가만히 있어보자. 손템에서 말이야, 링이 가속일에 힘일이 붙는단 말이죠? 그죠? 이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여러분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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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네요. 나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렇지. 이게 최선이야, 여러분. 이게 최선이다. 야, 그래도 아바타 모드 아닌데 이 정도 스탯 나온다는 거는 기가 막힌 거죠. 좋습니다. 바로 한번 그러면 일단 한번 좀 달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좀 큰 물에서 놀아보자, 우리. 오늘 좀 30인 한번 가가지고 오늘 큰 물에서 좀 한번 놀아볼게요. 자, 우리 시청해주고 계신 우리 900분 넘게 계신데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아이고, 아이고. 자, 비밀번호 30.
야, 나 근데 오늘 손도 안 풀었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솔직히 한 판은 손 풀어야 돼. 나 오늘 한 판도 안 했어, 테란 키고. 아이템 깐다고 제가 한 판도 안 뛰었거든요, 한 판도. 그래가지고 한 판 뛰고 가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봐봐. 야, 이거 오늘 손상 한 번만 더. 예, 노고방에 방파드리면 안 돼요. 예, 왜냐면은 하드코어를 못 하거든. 자, 들어가고 하하 하, 오케이. 자, 이다저브 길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가버리고. 아, 좋았어. 자, 이거 딱 밟아주면서 기가 막혔어요. 자, 여기서 따라란 가버리면서 야하. 자, 좋아요. 야, 이거 대쉬랑 뭐야? 잠깐만, 대쉬랑 뭐야? 이거 왜 이래? 내가 대쉬를 아낀다고 이거를 그냥 대쉬를 아낀다고 안 눌러버렸더니 발판 믿고, 근데 발판이 발동이 안 됐네. 괜찮아, 괜찮아. 자, 가지고. 아, 맞다. 여러분, 제가 또 브금 소리를 끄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키보드 소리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뭐 키보드 소리로 ASMR을 찍어달라는 둥 막 그런 얘기들이 막 이렇게 문의가 오곤 하는데, 여러분 근데 솔직히 이 소리 듣고 잠이 옵니까, 여러분? 예? 이거 듣고 여러분 잠이 와요? 얼어 죽을 오던 잠도 다 나게 생겼구만. 이거 아무래도 하나만 더 해봐야겠네. 아, 가버령. 아이, 뭐하냐. 아, 저 쪼매난 쥐새끼 하나한테 그냥 맥을 못 추리네. 자, 밟아주고. 나 오늘 여러분 손 상태 글렀다. 그냥 한다. 모르겠다. 야, 그냥 해야겠다. 오늘 손 상태 글러먹었다, 이미 이거. 글렀다, 글렀다. 자, 비밀번호. 자, 이번에 비밀번호 바꾸겠습니다. 1692. 자, 들어오세요. 예. 감사드리면서. 하드코어 한번 해야겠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바바바바 밤바라밤바라바라바라바라바. <clears throat> 우리 EXP E X thank you. 가보자. <clears throat> 코디 해달라고. 아, 싫어. 코디하면 또 민크스님, 어? 민크스님 왜 기쁨의 로이엘을 보기 위해 들어왔는데 뭘 입고 계신가요? 그 뭐 입어주시면 안 되나요? 또 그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또 스탯 보고 민크스님 어떤 연금을 입어야 그런 스탯이 나오나요? 맨날 또 그러기 때문에 맘 편히 그냥 예, 벗고 뛰겠습니다. 전설의 홀벗뛰, 홀딱 벗고 뛰어버리기 가도록 할게요. 도로로로 도로로로 도로로 도로로로. 아, 이거 또 누가 이렇게 또 돌 작업을 안 쓰고 이거 또 이거 렉 걸리고 막 그러냐. 아하, 곤란하다. 아, 정말이지. 아, 정말이지. 무슨 뭐 달나라에서 게임합니까? 가버렸? 자, 홀버티 클래스 보여준다. 야, 이거 근데 날개가 너무 커가지고 날개가 나무에 부딪히지 않을까 걱정이네. 날개가 이거 인간적으로 너무 커버렸어. 하야. 어허 어허 어허. 에헤이, 여기서 날리면 난 어떡하나. 야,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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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다다다다다다다다. 오케이. 어우 씨. 그 날린 친구 그거 바로 찾아가서 그거. 어휴. 어휴. 어휴, 왜 이렇게 불안하냐, 이번 판. 조심해! 아, 이거 떨어졌어야 되는데, 저기로 떨어졌어야 되는데, 이거. 아이씨. 야, 근데 여러분들, 이 맵은요, 이렇게 일찍 죽어도 7등이에요. 예. 이 맵은 이렇게 빨리 죽어버려도 8등 안에 든다니까? 한 판만 더 하자. 그런 의미에서. 내가 너무 아쉬워서 그러거든? 내가 너무 아쉬워서 그래. 한 번만 더 하자.
짜잔. 자, 여러분들 추천 조금만 더 눌러주시면 오늘 추천 800개인데요. 한 번씩만 여러분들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번만 더 간다. 여러분, 이번에 1등 할 거거든요. 좀 많이 멋있을 수도 있어요. 우리 여성분들 마음 꽉 잡으세요. 예, 그냥 홀딱 반해버릴 수도 있거든요. 예, 이번에 좀 1등 할 예정이라 가지고 좀 많이 멋있을 거예요, 평소보다. 그때 1등하고 또 되게 표정도 도도할 예정이라서 홀딱 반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 꽉 잡으세요. 갑니다. 간다. 오케이. 내가 또 게임할 때 그 진지할 때 표정이 또 보통이 아니게 멋있거든요? 거의 그냥, 어? 자, 간다. 알랄랄랄랄라, 가버려! 그렇지. 자, 하늘 날지 않게 조심하면서 깔끔하게 떨어져 버리죠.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서, 자, 3, 2, 1, 쏘로록. 와, 기가 막혀버리기. 야, 점프, 점프, 오케이. 자, 좋아. 좋아요! 다른 맵 하자. 안 되겠다. 야, 이 맵 오늘 글렀다. 이 맵은 일단 오늘 글렀어요. 오늘 좀 그런 맵이고, 다른 맵 가겠습니다. 1등 한다 그랬다고. 아, 그래. 내가 뭘 했어. 여러분, 내가 1등 한다 그랬지. 어? 내가 1등 한다 그랬어, 안 그랬어? 못 본 척 해주세요. 자, 가자. 아, 이건 다 손오공이 잘못했어, 내가 보기엔. 손오공이, 아이, 이거 다 손오공이 이거 열심히 안 뛰어서 그래요.
가자. 아, 리방하라고? 아, 여러분 리방 안 할 거야, 여러분들. 여러분 리뷰할 땐 리방 같은 거 원래 잘 안 해. 요즘에 사람이 좀 많이 와가지고 내가 좀 리방을 열심히 하려고 하는 편인데, 여러분 이건 시참이 아니고 리뷰잖아. 리뷰도 솔직히 좀 글러먹었긴 했어. 이미 너무 많이 못해가지고. 아무튼 지금 리뷰라 가지고 리방을 잘 안 해요. 제발요. 야, 제발이란 표현 그렇게 함부로 쓰는 거 아니야. 어? 제발이란 표현이 여러분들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간절한 표현이란 말이야. 근데 무슨 얼어 죽을 테일즈런너 방 다시 파달라고 제발이라 그러냐? 어? 그래서 여러분 도둑이 제발저린, 아, 아닙니다. 예. 자, 여러분 추천과 칭찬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가끔씩 이렇게 좀 되도 않는 드립을 못 참을 때가 있어요, 제가. 이해해 주세요. 약간 틱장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좀 분명 치면 욕먹을 걸 알면서도 내가 그 정신 차리고 보면 드립을 치고 있더라고요. 이해해주세요. 미안해요. 아예 머리 댔어 저 쌍놈애가. 아, 죄송합니다. 아, 머리 대고 도망가버리네. 가버려! 짜석이 말이야. 아, 내 자리잖아. 말도 걸지마, 말도. 말도 걸지마. 간다. 아이씨, 그렇지. 가서 그대로 아다다다다다 3, 2, 1 싸라라. 아, 좋아요. 이대로 인코스, 인코스. 아, 좋아. 오케이. 아, 이 사람 무슨 점프 대시를 이렇게 타이밍이 한결같지 않지? 난 되게 한결같은데. 아이씨, 오늘 리뷰도 망했다. 요즘에 그 게임이 좀 잘 안 돼가지고 맨날 리뷰를 말아먹어요. 아이템은 요즘 잘 뽑는데 아이템은 또 어마어마하게 뽑아. 맨날 뽑아 거의. 근데 아, 리뷰를 맨날 조사 먹어요. 분명 좋은 아이템인데 말이죠. 그죠? 아. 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클릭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힘들어. 자, 여러분들 솔직히 여기서 더 이상의 리뷰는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우리 여러분들도 시참을 너무 원해하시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영상 리뷰는 마무리를 하고요. 저는 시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뷰를 너무 개트롤을 했는데 솔직히 좀 웃기게 트롤했으니까 봐주세요. 예, 여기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웃기게 트롤한 거는 봐줘야 돼요. 그러니까 좀 봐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뿅!